앞열 두 번째 인물이 이기풍 선교사입니다. 이 이기풍은 원래 평양에서 악명 높은 남봉꾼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복음의 극렬한 반대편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평양 대박해 기간인 천팔백구십사 년 드디어 예수를 영접했고 천구백삼 년 평양 신학교에 입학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신학교를 졸업하며 제주도로 선교사로 파송을 받기도 했던 바로 그런 인물이죠. 제주도 선교를 하면서 세 자녀를 먼저 하나님께 보내는 아픔을 겪어야 했습니다. 극심한 영양실조와 텃세로 인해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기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복음에 대한 그의 열정은 식지 않았고 제주도에 총 열세 개의 교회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기풍 선교사는 한국의 바울과도 같은 인물이었습니다. 복음을 반대하던 옛사람이 변해 복음의 목숨을 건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저와 여러분은 과연 어떤 사람일까요? 우리는 확실히 새 사람인가요? 아니면 여전히 옛 사람인가요? 오늘 본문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은 하나됨을 힘써 지키는 새 사람에 합당한 삶의 모습 몇 가지를 말씀합니다. 옛사람을 확실히 벗어버리고 예수 안에서 듣고 배운 바대로 심령을 새롭게 하고 참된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야 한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을 전하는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새 사람이 취해야 할 삶의 모습 몇 가지를 생각하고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먼저는 헛된 생각을 따라 살지 않아야 한다는 사실을 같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죄에 물든 마음에 허망한 욕심을 따라 살면 그 끝은 불을 보듯 뻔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몸이 아니라 마음의 할례를 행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어야 하는 겁니다. 새 사람이 합당한 삶의 모습 두 번째로 유혹의 욕심을 따르는 옛사람은 벗어버립니다. 진리의 영이신 성령은 늘 우리 안에 머물러 계십니다. 그런 우리는 유혹의 욕심, 헛된 욕심에 이끌려 살지 않아야 합니다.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 함부로 행하며 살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오히려 그런 옛사람은 과감하게 벗어버려야 합니다. 새 사람에 합당한 삶의 모습 세 번째로 심령을 새롭게 하며 의와 거룩함의 새 사람을 입습니다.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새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면 보다 적극적인 자세가 필요합니다. 우선 우리의 심령부터 갱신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새롭게 변화될 의지와 기대로 충만해져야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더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참된 의와 거룩함으로 지어진 새 사람을 입는 것입니다. 오늘 이후로 옛사람은 확실히 벗어버리고 온전히 새 사람을 입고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